안녕하세요, 러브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레진상 기념으로 떡볶이 토핑 만들었거든요. 그거 이어서 바로 토핑 소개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 토핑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젤리랑 그릇 그런 것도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 핀셋으로 소개할 거고요. 이거는 뭐 남한테 받은 게 많이 들어있는 거. 일단은요, 이거는 채당근, 이거 미키미니님이랑 교환할 때 미키미니님이 넣어주신 거고요. 이거는 미키미니님이랑 교환할 때 라즈베리, 청포도, 블루베리 만들 때 뒤에 이거 채색 안 한 거 두 개. 이거는 미니쿠키님 출처일 거예요. 이거 빠졌어요. 아니네. 이렇게 뭐 휘핑크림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원래 휘핑크림 모양으로 해야 되는데 저는 그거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거는 치즈 식빵, 이거는 토핑 믹스인데요. 이거 다 교환할 때 미키미니님이 드렸던 거 중에 들어있던 거고요. 아, 젤리랑 그래서 맨 나중에. 그리고 이거는 고퀄 토핑들. 제가 전에 이거 고퀄 토핑 소개 올렸을 거예요. 이거는 너무, 너무 많고 복잡하니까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꽃리우님 출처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몬드 소개 하예요. 이거는 애호박인데 이거 안에 이 작은 거는 미키미니님이 교환할 때 주신 오이고요. 사과, 블루베리랑 단무지. 아, 맞다. 이거는 다 천점 제작이고요. 이거는 이거 빼고 다 천점 제작이고요. 이거 천점 제작, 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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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점 제작이에요. 당근 토핑 천점 제작이고요. 마시멜로 토핑 천점 제작, 팥토핑 천점이랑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천점이랑 또 다른 거 있었고요. 이거 천점 제작 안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일주일 약품.
이거 다이소에서 두 개에 1,000원으로 팔고요. 통딸기, 롤케이크, 파인애플인데 이거 버릴 거예요. 이거 버릴 거고요. 어떻게 뭐지? 다 뗄 거예요. 그리고 많은 거 빼고는 다 버릴 거예요. 이렇게 통딸기도 버릴 거고요. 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빈 곳, 롤케이크, 파인애플도 버릴 거예요. 버릴 거고요. 빈 곳, 이거 열대과일 잘 못 만들었으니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버릴 거고요. 이건 거의 두 개 빼고 버렸어요. 이건 통사과는 버리지 않을 거고요. 비었습니다. 다 썼어요. 원래 바나나 있었는데 다 썼고요. 이것도 다 떼야 돼요. 다 떼야죠. 이거는 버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요, 롤케이크 토핑. 이거는 다른 데다 옮길 거예요. 옮겼고요. 비었고, 김밥. 열대과일 이거 버릴 거예요. 빈 곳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이건 오렌지인데 못 만들었어요. 버릴 거고요. 이거는 레몬 토핑. 이거 아마 풀점일 거예요. 이거 미니당근님이 주신 건데 똥컬이래요. 이건 초코쿠키인데 또 만들 거고요. 이건 마가레트 빵. 근데 이것도 버릴 거예요. 그다음 스틱들 같은 거 넣을 거고요. 파스텔 같은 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스팀가루가 없어서 저번에 아마 생물에 그거 이벤 교환 그거 하느라 드렸을 거예요. 나뭇잎, 튀김빵, 자몽인데 못 만들어서 버릴 겁니다. 오늘 토핑 정리 제대로 안 해요. 진짜. 아, 맞다, 맞다. 말이 들었다. 여기는 다 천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은, 아니, 김밥, 하나 황도, 아, 김밥은 1000점, 이거는 풀점, 토마토 버릴 거예요. <clears throat> 빈 곳. 여기는 콩인데 버릴 거고요. 스틱을 좀 많이 넣을 거라서. 이거는 이거 황도 빼고 1000점. 자, 그릇 소개해드릴게요. 나는 여기는 그릇이 아니라 그냥 오렌지인데 똥꼴이고요. 천점 제작 빵, 그리고 이거는 지우개 제작 젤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응? 잠시만요. 이게 왜 초점이 안 잡히지? 보이시죠? 되어 있고요. 이것은 레진인데 레진 제작 그릇. 미니당근님이 이건 제가 다 만든 거랑 받은 거, 다 받은 거 중에 아끼는 거. 천점 쟁반, 이거 미니 그 뭐지? 뭐냐, 미키미니님이 주신 그릇, 다 미니당근님이 주신 젤리들입니다. 젤리는 그거 몰드가 없어서 못 만들겠고요. 그리고 다른 토핑. 이건 제가 요즘 안 해서 그런지 난장판이 됐어요. 진짜 막 오이 다 떨어지고 초코 자리가 여기가 아닌데 막 여기 있고. 아이스크림 통이고요. 또 이제 파스텔. 이거는 제가 파스텔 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비슷한 색끼리 넣은 거고요. 대충. 그리고요. 또 없나? 이제 없어요. 저는 토핑이 돼서 토핑을 거의 만들지 않아서 되게 조금인데, 토핑 소개보고 아이디어 찾고 있거든요. 이거 보신 분은 댓글로 제가 저한테 없는 토핑 아이디어 좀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